현대 프리미엄 세단, 어, 최고 프리미엄이죠. G 나인, 어, 오늘 세라믹 언더코팅 작업 의뢰입니다. 어, 뭐 지금 봐서도 많이 조용한 차인데, 어, 세라믹 코팅으로 방음 방청, 어, 조금 더 조용하게 타고 싶다고 지금 의뢰가, 의뢰 작업으로, 어, 세라믹 그 코팅 지금 풀 커버링, 음, 이제 지금 작업 전에 이제 풀 커버링 작업을 어, 시공하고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뭐 갤리퍼, 어, 뭐 부싱 부분들, 그리고 배선 커넥터, 요런 부분은 전에도 얘기했다시피, 어, 언더코팅을, 음, 하면 안 되는 부위들은 철저히 이렇게 커버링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. 그리고 특히 이 차들은 뭐, 어, 후륜이기 때문에 뭐 프로펠러 샤프트라든지 뒤에 조인트 부분들은, 어, 예를 들어서 뭐 약재가 튀면은 밸런스가 깨져서, 음, 주행 중 진동이 옵니다. 예, 이런 부분들은 특히, 어, 조심해야 되고, 어, 뭐 옵션이 많은 차들은 뭐 센서라든지, 어, 부착물이 굉장히 많습니다. 좀 많이 복잡하죠. 그래서 커버링 할 때 또 시간도 많이 걸리는 게 또 많이 또 힘든, 음, 차들입니다. 굉장히 보시면은 볼트라든지 복잡하게 됐습니다. G 나인 신차 지금 이제 세라믹 언더코팅 작업이 이제 끝났습니다. 뭐 대부분 사람들이 뭐 세단은 굳이 뭐 언더코팅 하실 필요 있나 이렇게 말씀들 많이 하는데, 뭐 굳이 생각의 차이겠죠. 뭐 세단이나 뭐 에스유브이나 밑에 하체 부분은 어차피 스틸 부분으로 이루어진 부분들은 뭐 지구상에 뭐 산소, 그러니까 수분이 있는 한 부식이라는 거는 뭐 어쩔 수 없이 일어나는 부분이기 때문에, 어, 그거를 뭐 막을 방법은 없습니다. 그래서 뭐 차종을 가리기는 조금 애매하죠. 물론 뭐 타는 환경에 따라 뭐 조금씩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. 그 실제로 언더코팅을 뭐 제대로 하게 되면은 신차들은 뭐 어떤 차든지 실제로 괜찮습니다. 시간이 이제 이 년, 삼 년 차 접어들게 되면은 부식이 일어나게 되면은 어, 이격 소음이라든지 차가 컨디션이 분명히 나빠질 수밖에 없습니다. 뭐 그래서 언더코팅을 제대로만 한다면은 어, 실제로 뭐 최고의 컨디션을 오래 유지할 수 있는 게 실제로 장점입니다. 지금 지나인 이 차주분도 음, 세라믹 방음 방청, 방음 효과를 뭐 이렇게 보시고서 좀 더 조용하게 오래 타고 싶고, 그리고 뭐 휀다 방음까지 이제 작업 의뢰로 추가로 해서 이제 뭐 최상의 또 좀 더 조용하게 타고 싶기 때문에 이렇게 작업 의뢰를 했는 겁니다. 그렇습니다. 이제 뭐 물론 뭐 그 해 하고 안 하고 차이는 뭐 선택인데, 뭐 적은 비용으로 이렇게 차후에 몇 년 뒤를 생각한다면은 뭐 방음 방청 작업이 결, 결코 뭐 큰 손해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그거는 이제 제대로 된 작업을 했을 때 전제하에입니다. 뭐 예를 들어서 뭐 싸게 해서 뭐 차후에 이, 삼 년 후에 재작업이라든지 뭐 하나 마나 이런 작업이면은 뭐 진짜 실제로 또 많은 문제가 될 수.